갈맷길 구 다시 일 코스 시작 인증돼서 도장 완료했습니다. 자, 오늘 갈맷길 구 다시 일 코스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상현마을 시작점에서 이제 철마를 지나가지고 이곡마을까지 가는 코스입니다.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인데 보통 뭐 두 시간 반에서 짧으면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일단 오늘 한번 걸어보고 뭐 구 다시 이 코스까지 걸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초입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길이 바로 일 차선 도로가 나옵니다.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지금 뭐 구 다시 일 코스 초입은 조용합니다. 이쪽으로는 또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네요. 구 다시 일 코스 이제 시작 부분에서 쭉 이렇게 그냥 계속 이런 길을 가네요. 그리고 조금 날씨가 더울 때는 안 좋습니다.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뭐 햇빛 가리는 그런 곳이 없네요. 뭐 날씨가 선선하고 좀 그럴 때는 햇빛 받고 이러면 좋겠지만은 더운 날씨에는 상당히 덥습니다. 이 뭐 벌써 지겨운 것 같습니다.
해동호 누리교입니다. 저쪽으로 가는 건 아니지만은 이제 갈맷길은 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기는 사진만 찍고 가겠습니다. 이쪽으로 계곡물도 흐르고 멋있습니다. 아, 오늘 좀 많이 덥네요, 진짜. 부산 치유의 숲 쪽으로 왔습니다. 여기도 한 번도 안 가봤었는데 지금 뭐 올라가 볼라니까 제법 오래 걸릴 것 같네요. 그냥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치유의 숲 쪽으로 오시면 그 뭐 관리센터라고 있습니다. 조금 위에 보시면 거기에 이제 뒤쪽으로 가시면 그 뒤쪽으로 가시면 화장실 있습니다. 화장실 가실 분들은 거기 가시면 되겠습니다. 갈맷길 걸으면서 전 코스 중에 딱 한 코스에서 개 마주쳐 가지고 개가 막 짖고 그랬는데, 지금 오늘 이 지금 구 다시 일 코스 같은 경우에는 개를 두 번이나 마주쳤네요. 그것도 바로 앞에서 막 짖고 그럽니다. 자, 이제 철마 쪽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, 이제 지금까지는 길이 좋았다가 이쪽 라인은 지금 도보가 없습니다. 보도블록이 없고 그냥 왕복 이 차로에 지금 길 따라 이렇게 갑니다. 이런 길은 특히 차가 쌩쌩 다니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길이 없는 도로로 되어 있는 곳은 무조건 차가 오는 방면 쪽으로 걸어가십시오. 그래야지 안전합니다. 처음 시작해 가지고 쉴 데가 마땅치가 않은데 이제 한 1시간 좀 안 되는 지점인데 여기 이렇게 벤치도 있네요. 여기서 조금 쉬다 가겠습니다.
자, 갈맷길 구 다시 일 코스 중간도보 인증대 도착했습니다. 한 1시간 십 분 정도 걸리네요. 뛰어온 건 아니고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천천히 걸어왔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중간에 또 쉬는 시간도 좀 있었고. 구 다시 일 코스 중간도보 인증대 도장 완료했습니다. 철마교로 가서 절로 쭉 가시면 되고 위쪽 방면으로 가셔야 됩니다. 확실히 갈맷길은 좀 숲길도 있고 그늘도 있고 이래 해야지 좀 재밌는 것 같네요. 그냥 계속 평지를 가는 거는 재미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달려주고 하면 재밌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구 다시 일 코스 같은 경우에는 뛰질 못하겠네요. 뭐 구 다시 이 코스를 가면서 이제 뭐 임도 쪽으로 가서 좀 달려보겠습니다. 구 다시 일 코스는 다른 계절보다는 가을에 딱 걸으면 여기 되게 이쁠 것 같네요. 나무들이 이렇게 쫙 일렬로 있고, 이게 지금은 녹색깔인데 이제 가을에 붉은색으로 변하면 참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저기 군고구마 파는 집이 있습니다. 군고구마 보면서 아이고 맛있겠다 하면서 위로 쭉 올라가시다가 알바 저도 했습니다. 지금 다시 돌아가지고 지금 이쪽 길로 가야 됩니다. 저쪽 위로 계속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. 이쪽 갈맷길 표지판 성호원 암소 숯불 구이 한우직탕장 이쪽 길로 가셔야 됩니다. 이제 이곡마을까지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, 와, 이쪽도 좀 위험하네요. 왕복 이 차선에 길이 없는데 이 지금 그래도 이쪽 방면이 그늘이 있어서 일로 가고 있습니다. 원래는 반대 방면으로 걸어가야지 안 위험합니다. 차가 오는 방면으로 걸어가길 추천드립니다. 위험한 길을 이제 걷다가 보면 이제 이쪽으로 갈맷길은 여기 다리 보이시죠? 이쪽 방면으로 들어갑니다. 산 쪽으로 가는 것 같네요.
아, 산 쪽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고, 그냥 이제 이런 포장도로, 걸을 수 있는 포장도로로 이렇게 길을 우회했습니다. 저쪽으로는 계속 차도만 있다 보니까 위험한 구간이 되니까 지금 이쪽으로 뺀 것 같네요. 보행자 안전을 위해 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길이 계속 없으니까 지금 저렇게 우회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안전하게 저도 일로 가겠습니다. 갈맷길 구 다시 일 코스 마지막 종점 인증돼서 도장 완료했습니다. 갈맷길 구 다시 일 코스 오늘 완주했고, 더운 여름날에는 이게 지금 햇빛이 없어가지고 좀 힘든 구간입니다. 더운 날만 아니면 뭐 금방 걸어가는 코스 같고, 보통 뭐 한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. 뭐 뛰어오신다면 뭐 한 시간도 충분히 뛰어올 수 있는 코스고요. 그리고 짧은 코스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구 다시 이 코스랑 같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도 여기서 지금 조금 쉬다가 구 다시 이 코스 시작해 보겠습니다.